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모든 아름다운 손길을 리뷰한다. 동행자 마경훈입니다. 저희는 오늘 응암역에 나와봤는데요. 근데 피디님, 저희 오늘 여기서 뭐 하나요?
네, 오늘은 바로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서울서부지소를 방문할 거예요.
법무보? 법? 저 근데 법 하나도 모르는데 이거 괜찮아?
그러실 줄 알고 저희가 게스트 한 분을 모셨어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서울서부지소의 대학생 서포터즈 다온에서 대학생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시현이라고 합니다.
아, 제가 아까 피디님께 듣다가 궁금했던 점이 있는데 법무부 혹시 그게 뭔가요? 막 저희 가서 판사봉 잡고 막 땅땅땅 재판도 하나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법무보호복지공단은 죄 지은 사람들의 재범 방지를 위해서 체계적인 사회 내 처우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람들에게 건전한 사회 복귀를 위해서 여러 복지 사업을 하는 곳입니다.
판사봉은 아니었군요.
아, 네. 그리고 저는 그중에 대학생위원 다온 서포터즈에 소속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한번 가보실까요?
계십니까?
네, 들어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동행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서울 서부지소에서 지금 14년째 근무 중인 김윤성 계장이라고 합니다.
오, 오, 일을 한 지 꽤 오래되셨구나.
오.
예, 꽤 오래됐습니다.
네, 혹시 그러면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범죄자분들의 복지 서비스 관련 일이 있다고 해서 호기심에 일단은 접근했었고요. 지금은 청소년들 숙식 담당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선생님, 그럼 혹시 가장 보람찼던 경험 하나만 저에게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좀 기억에 남고, 좀 일을 잘했다 생각했던 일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진학을 이제 포기하려고 했을 때 포기하지 않고 더불어서 자격증까지 취득해서 선생님께 좀 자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제 마음속에 좀 깊게 좀 남아 있습니다. 네.
따뜻한 답변 감사드리고요.
네.
짧은 시간 동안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저희 이제 그럼 숙식시설 가는 건가요?
네, 아마도.
엥? 다운 위원님도 처음 가보시는 것 같은데?
아, 네, 사실 저도 숙식시설은 처음이라서.
아, 그럼 한번 가봅시다.
네.
여기가 숙식시설이구나.
네, 숙식 제공 사업은 형사처분 또는 보호 처분을 받으신 분들 중에 오갈 데가 없으시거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숙식 제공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기본 6개월, 최대 24개월까지 숙식을 제공하는 시설입니다.
저 그거 뉴스에서 봤어요. 막 전과 10몇 범인데 막 갈 곳이 없어서 교도소 가는 거라고. 그래서 막 범죄도 일부러 저지르는 거라고.
아, 맞아요. 그렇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숙식 제공 사업을 진행해드리면 재범 방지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요즘 숙식 진짜 돈도 많이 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꼭 더 필요한 사업인 것 같아요.
그러면 숙식 제공 외에 지소에 다른 프로그램들이 있나요?
네, 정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보호 대상자분들이 안정적인 일자리를 얻을 수 있도록 용접, 바리스타, 제과제빵 등 여러 가지 직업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취업 지원 및 알선을 통해서 안정적인 자립 기반을 마련하는 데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요. 또 출소 예정자에게 출소 후 지원 사업을 안내하고 자립 대책을 마련해주기 위한 사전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며 출소 후 겪게 되는 사회 부적응, 대인관계 갈등이나 가족 간의 갈등, 개인 심리적인 문제를 상담을 통해 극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대상자의 질병, 부상 등의 이유로 생계 유지가 곤란한 분들께 긴급 지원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으며 가족 친화 프로그램과 가족 지원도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그야말로 보호 대상자분들의 아름다운 미래에 서울 서부지소가 동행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laughs> 맞습니다.
정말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동행자님, 저희 곧 보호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사회성 향상 프로그램이 시작된다고 하는데 혹시 같이 보러 가실래요?
네, 좋습니다. 어? 지금 학생들이 뜨개질하고 있는데요? 이거 지금 무슨 프로그램인가요?
네, 저희 지부에서는 보호 대상자들의 원만한 사회 복귀를 위하여 분노 조절, 시민의식 함양, 대인관계 개선, 그리고 문화체험 등의 다양한 사회성 향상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보호 대상자 친구들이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많은 경험들을 쌓을 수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올해에도 저희 지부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공부하는 학생들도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 다운 법무보호위원님과 보호청소년이 1대1 멘토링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학생, 지금 무슨 공부 중이에요?
저 수학 공부.
여기 자체 해설집도 있네요. 피디님 이것 보세요. 정리가 진짜 잘 되어 있어요.
아, 동행자님 지금 학생 공부 중이잖아요. 우리 얼른 비켜주자고요.
죄송합니다. 아까 보니까 다온에서는 검정고시 해설집도 직접 제작하나 봐요.
네, 맞습니다. 저희 다온 서포터즈에서는 국어, 수학, 과학, 영어 등의 과목을 1대1로 학습 멘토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는 3개년도 검정고시 해설집을 직접 만들고 올해에는 검정고시 해설 영상 촬영과 직접 강의까지 진행한다고 해요.
와, 다온은 그야말로 정말 따뜻한 온기 그 자체네요. 그럼 말 나온 김에 다온에 대해서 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온은 법무부 산하기관인 법무보호복지공단 서울서부지소 소속 대학생위원회입니다. 따뜻함을 온누리에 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온기 가득한 세상을 만드는 것이 저희 다온의 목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학습 지원 외에도 사회성 향상 프로그램, 사전 상담 보조, 지소 및 다온 홍보활동, 대학 탐방 등 다양한 방면에서 따뜻함을 온누리에 전하고 있습니다. 올해 다온 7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엥? 왜 마무리 멘트인 느낌이죠?
아, 저는 이제 시간이 다 되어가지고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가신다고요?
동행자님, 그럼 오늘 소감 한 말씀만 해주세요.
오늘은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서울서부지소의 아름다움에 크게 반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저는 앞으로도 보호 대상자 분들의 지원 사업에 크게 관심을 가지고 아까 다원 위원님처럼 서울서부지소의 아름다운 동행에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마무리로 저희 육행시 한번 해볼까요?
육행시요?
네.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 띄워주세요.
서,
서로를 이해하며 울타리가 되어주는 이곳.
울, 서,
서툴지만 다시 시작할 용기를 주고 부드러운 손길로 희망을 이어가며
부, 지,
지금 이 순간에도 소중한 내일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소,